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치현입니다. 자, 오늘은 하체 운동을 배워볼 겁니다. 상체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체를 안 하면 어, 몸이 이쁜 몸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체 운동. 자, 하체는 스쿼트가 가장 기본인데, 스쿼트를 하실 때 이 발을 앞쪽으로 향하는 게 아니라 살짝 사선 십오 도 정도를 틀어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스쿼트 자세인데요. 앉았다가 일어날 때 이렇게 그냥 편히 푹 주저앉아 버리면 중심이 틀어져 버립니다. 이 무릎이 발 앞꿈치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즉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면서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때 상체도 구부리는 것이 아니라 상체를 세워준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엉덩이가 뒤로 가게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엉덩이가 뒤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중심이 뒤로 빠져버리겠죠. 자, 중심이 뒤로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서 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너무 안쪽으로, 안쪽으로 쏠리거나 바깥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 엄지발가락 쪽이 제 무릎, 이 발가락 쪽이 무릎 안쪽과 맞춰서 내려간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사선으로 발 벌려주시고 손을 앞으로 내밀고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는 생각으로 쭉 내려왔다가 올라오시면서 한번 힘을 땅 주시고 주시고 땅. 이때는 힘을 나기 위해서 한번 쫙 팔을 당기면서 한번 일어설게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힘을 주시는 거예요. 에어 스쿼트 삼십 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손 앞으로 하시고, 자, 시작. 자, 하나, 손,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쯤 다들 힘드시죠? 열둘, 힘들어도 힘들면 천천히. 열셋, 힘내서 열넷, 열다섯. 자, 발 앞꿈치가 아닌 발 전체로 쭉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끝까지 열 개 더. 저도 힘듭니다, 여러분. 힘들어야 운동이고 힘들어야 근육이 생깁니다. 자, 자, 스물세 개 정도 한 것 같아요. 자, 스물넷, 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자, 서른. 자, 이렇게 운동하시는 게 일 세트인데, 자, 여기까지만 하면 뭔가 아쉽죠? 그래서 다리에 어느 정도 힘을 썼으니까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런지라는 동작을 해볼게요. 런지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서 있는 자세에서 한쪽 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뒤로 빠져주고, 반대다리 나갔다가 앉아서 뒤로 빠져주고, 옆에서 보시면 손을 이렇게 팔짱에 끼울게요. 갔다가 오고, 갔다가 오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요. 이미 스쿼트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런지도 힘드시겠지만 저랑 같이 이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남았어요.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자, 좀만 더 힘내서 네 개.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면은 하체 운동, 기본적인 하체 운동 한 세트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렇게 하신 후에 일 분 정도 휴식을 가지시고, 휴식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쉬는 게 아니라 풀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다리를 풀어주면서 다시 다리에 힘을 찾으신 후에 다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 세트 하셨으니까 네 세트 남으셨죠? 이 영상 끝나면 네 세트 마저 하시고, 여러분 힘들면 힘든 대로 포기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하는 것이 근육이 성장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